전북원음방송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꾸려갑니다. 오늘도 표현문학회장 조미애 시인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또 오늘은 어떤 작가의 작품을 소개해 주실지 궁금한데요.
아, 네. 오늘은 곽진구 시인의 시집 혼자 웃다.
네.
네, 가져왔습니다.
네, 혼자 웃다. 곽진구 시인님은 지난해 표현문학상 수상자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표현문학상 2020년, 22년도 표현문학상을 수상하셨는데 그때 수상할 때 받은 이 출판권, 예, 표현문학상 수상자에게는 상금을 드리고 그리고 출판권을 또 같이 드려요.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신화출판사에서 책을 낼 수 있도록 한 권의 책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네. 굉장히 큰 특전이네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그 출판권으로 이제 책을 내셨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더 의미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말씀 하신 김에 표현문학회 이제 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떤 단체인지 좀 소개도 좀 같이 해주시죠.
아, 네. 표현이라는 잡지가 개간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4번 출간이 되고 있어요. 표현이라는 이름으로. 근데 표현은 1979년에 창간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동인지로 처음엔 출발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다가 이게 이제 잡지가 되었고, 그리고 전국적인 문인들의 글을 실는 문예지로 점차 발전해 왔는데, 도중에 약간의 좀 어려운 상황도 있었지만 지금은 신화출판사에서 발간하는 잡지로 개간으로 정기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네. 네.
전국의 모든 문인들에게 다 이렇게 지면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찌 보면은 사실 이렇게 출판계가 어렵다고 하는데 지역에서 이렇게 전국적인 문예지를 발간하는 것도 상당히 좀 고무적인 현상이지요.
네. 아, 네. 그리고 책을 받아보시는 많은 분들이 각 지역에서 정말 좋은 잡지를 보내줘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받을 때 좀 뿌듯합니다.
네. 네. 네.
네.
아유, 네. 또 표현문학회 회장으로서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마침 또 표현문학상 수상자께서 부상으로 받은 출판권으로 이렇게 책을 내셨다고 하니 더 반갑기도 하고요.
네. 네네. 네, 네.
또 끊임없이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우리 신화출판사의 서종환 사장님도 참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네, 정말 감사하죠. 네.
네, 네.
출판사에서 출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책을 만드는데 우리가 전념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신인 작가들에게도 다 지면을 열어드릴 수 있고 이래서 저도 아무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표현, 또 신화출판사 서종환 사장님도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덕분에 표현문학상의 부상으로 이렇게 또 좋은 책을 내시게 되었는데요. 우리 곽진구 시인님은 이미 이제 표현문학상을 받으신 전력도 그렇지만 참 시가 좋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그런 시집이거든요.
그렇죠. 네네. 정말 좋은 시를 쓰는 시인이세요.
네.
네.
아, 네네. 기대가 됩니다. 우선 작가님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네. 좀 우리 남원 출생이시고요.
네.
그리고 원광대학교 한문교육학과를 나오셨어요.
네.
그리고 대학원 한문학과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아, 네.
오래 교직에 계셨고, 그리고 이제 2016년에 이제 퇴임하셨어요.
네. 네.
남원 서진여고에서 정년 퇴임하셨습니다. 문단에는 1988년에 예술계 시로 등단하셨어요.
네.
그리고 1994년에는 월간문학의 동화로 또 등단을 하셨습니다.
아, 네네. 동화도 쓰셨군요.
네, 네. 그리고 시집은 사는 연습, 그대에게 가는 먼 길, 짝, 그 말이 아름답다, 사람의 집, 꽃에게 보내는 엽신, 그리고 시의 소굴, 그리고 이번에 혼자 웃다가 8번째 시집입니다.
네. 네. 네네.
동화도 쓰셨어요. 동화로 등단하셨다고 그랬죠.
네.
이게 장편 동화 빨간부리 뻐꾸기, 아빠의 비밀, 그리고 동화집도 내셨는데 엄마의 손, 이런 동화집도 내셨어요.
네.
장자의 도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 이게 석사 과정에서 논문 쓰셨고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쉽게 배우는 한자 55마당, 본인의 전공을 살려서 이게 저서도 내셨습니다.
네. 네.
네.
좋은 상도 많이 수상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표현문학상을 비롯해서 전북시인상, 전북문학상 등 수상했고요.
네.
남원문인협회 지부장으로 오래 봉사하셨고 전북문인협회 부회장도 하셨고 그리고 전북시인협회 남원지역위원장도 하시곤 하셨어요.
네. 네.
현재는 한국문인협회 문인탄생 100주년 기념 사업회 위원으로 또 계시기도 합니다.
음. 네.
네.
그래도 끊임없이 또 글도 쓰시고 활동도 하시는 네, 그런 분입니다. 좋은 작품을 계속 보여주셔서 저는 참 반갑고 감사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이 곽진구 시인이 작가의 말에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걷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
네.
우리 가끔 그런 생각 하잖아요. 공감되는 부분이면서요. 그런데 그 뒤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걸으며 오긴 왔는데 신통치 않다. 그 길 끝에서는 완성된 뭔가를 만날 것이라고 나름 생각해 보긴 했지만 마음뿐 그 결과는 항상 그러하듯 튼실하지 못하다. 어느 것은 욕구불만이고 어느 것은 자기만족처럼 보인다. 고단한 시의 길이다. 예, 곽진구 시인이 시를 쓰시면서 고단한 그 시의 길에서 어느 때는 너무 욕구불만, 어느 때는 그냥 만족했지만 실은 자기만족이 아니었을까라고 그마저도 겸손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곽진구 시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시인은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한 곳에 머문다는 것, 다시 말해 안주는 작가로서 직무유기다. 다시 내딛는 길이 험로일지 비단길일지는 모르지만 마음을 다잡아 시의 폭풍이 일기를 기대한다.
아, 저 이 표현에서 그냥 가슴이 <laughs> 뛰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시의 폭풍.
시의 폭풍이 있는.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염원합니다. 나의 시들이 무탈한 여행을 빈다.
음.
<laughs>
아, 시집을 내보내는 작가님의 <laughs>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곽진구 시인의 무탈한 여행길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네. 음. 네. <laughs> 자, 첫 작품 어떤 작품 좀 소개해 주실까요?
<laughs> 이 책 제목, 이번 시집 제목으로 얹은 혼자 웃다라는 시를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음. 네.
63쪽에 있습니다. 혼자 웃다. 곽진구. 비개인 집 앞 무릉덩이에 맑은 하늘이 들어와 산다.
어제는 십리를 걸어 비에 젖은 산을 데려오고 오늘은 오리를 걸어 안개 덮인 산을 데려온다. 바람 몇 점이 배롱나무 꽃가지를 머리에 꽂고 조심조심 머물다 간다. 집 앞까지 드리운 짙푸른 산 그림자, 산 그림자. 물웅덩이에 넣어두고 오고 가는 물잠자리의 발을 씻어주더니 웃어 쌓는 마을 안악의 웃음소리를 놓고 간다. 손을 흔드는 바쁜 8월의 얼굴이 불쑥. 참 좋죠.
네. 아,
네. 여기에 보면은 비개인 집안 물웅덩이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물웅덩이에 맑은 하늘이 들어와 살고 비에 젖은 산을 십리를 걸어서 데리고 오고 또 오리를 걸어서 안개 덮인 산을 데리고 오고 그리고 바람 몇 점이 배롱나무 꽃가지를 <laughs> 머리에 꽂고 좀 머물다 가고.
음. <laughs> 음. <laughs> 물 웅덩이에 온 세계가 담겨 있는 거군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물웅덩이는 곧 시인의 마음 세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또 시인이 짙푸른 산 그림자 물웅덩이에 넣어두고 시인의 마음에 넣어두었어요.
음. 네.
짙푸른 산, 그리고 오고 가는 물잠자리 발도 씻어주고 <laughs> 그러는데 그 다음 아주 재미있죠?
그러게요. <laughs> 네. 그 표현 너무 좋아요.
웃어 쌓는, 웃어 쌓는 마을 안악의 웃음소리.
아 네. 음. 전라도 방언인 거죠.
맞아요.
"웃어 쌌네." 뭐 이런 표현이었잖아요.
아유, 재밌어 죽겠네 하듯이 웃어 쌌네 이렇게.
네. 네. 네네네. 까르르 까르르 하는 그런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네네. 더군다나 마을 아주머니들, 마을 안악들의 웃음소리가 그 안에 담기고 이런.
네. 네.
그리고 또 한 연을 행을 띄워가고 한 연으로 일행 썼어요.
음.
마지막에 손을 흔드는 바쁜 8월의 얼굴이 불쑥.
네.
그러니까 위에 부분을 보면 뭔가 좀 그래도 좀 한가롭고 뭔가를 좀 생각하게 하고 머물다 가게 하고 하거든요.
아. 네. 음.
그런데 바쁜 8월의 얼굴이 불쑥 하고 시가 끝나요.
음.
그래서 우리의 삶이 또 시인의 마음 세계가 어떠할지
아, 그러니까 아까 그 소개해 주신 내용 중에 장자의 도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을 쓰셨다고 했는데 그 말씀을 들으니까 딱 이 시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고요.
네. 네네. 아, 그러시는군요.
네, 어쨌든 시 공간을 초월한 그 마음의 세계, 거기에서 누리는 뭐 진정한 소요, 이런 표현을 쓰셨던데 딱 그 말이 여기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네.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아, 참, 물을 웅덩이를 의인화해서 이렇게 세계를 품는 작가관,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laughs> 음. 음.
정말 다양하고 총체적인 우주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아, 예, 혼자 웃다. 참 멋진 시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또 어떤 시를 감상해 볼까요?
지금이 8월이라 44쪽에 보면 얼룩 그 8월의 집이라는 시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하고 김 PD님이 한 년씩 한번 번갈아 가면서 낭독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럴까요? 먼저 시작하시죠.
네네, 제가 제목과 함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얼룩 그 8월의 집, 곽진구. 바람이 내 곁을 스치고 지나갈 적마다 내 몸에서 냄새가 났다. 누군가에겐 소용없는 것들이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가 별이 되었다가 눈물이 되었다가 웃음이 되었다가 나는 눈치 없이 저런 것들의 창고지기가 되었다.
하늘에 내다버린 자전거가 살다 가고, 자전거가 달리는 좁은 골목길이 살다 가고, 싸구려 속옷이 살다 가고, 낡은 신발이 살다 가고, 몰래 키운 나를 먹여 살린 욕이 살다 간다.
누군가는 이유가 되지 않는 것들이 지금은 나에겐 정당한 이유가 되면서 허전해하는 세상의 한 구석을 채운다.
하찮거나 낡아 쓸모가 없어 보이는 것들, 저런 것들이 예우를 받는 밤, 바람이 불면서 그리운 문장 속으로 걸어 들어오는 그대가 보인다.
내 몸에서 냄새가 났다. 그 냄새가 꽃이었다가 별이었다가.
눈물을 담을 일을 빼고는 나는 늘 빈손이었다.
네. 여운이 남죠.
네. 어떤 시는 무슨 말인지 얼핏 알 것도 같고 또 어떤 시는 그냥 잘 모르겠지만 그냥 좋은 네, 이 시는 그런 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좋습니다.
아, 네.
<laughs>
시인이 마음에 품고 있는, 또 마음에 두고 있는, 마음에 남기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이 일련에서 누군가에는 소용없는 것들이 나에게로 와서는 꽃이 되고 별이 되고 눈물이 되고 웃음이 되고 나는 그들의 창고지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많은 것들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자전거도 오고 좁은 골목길도 오고 싸구려 속옷도 오고 낡은 신발도 오고. 그리고 더욱 재미있었던 것은 몰래 키운 나를 먹여 살린 욕.
<laughs> 네, 네.
<laughs> 네.
재밌었어요.
네, 이 부분이 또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우리 곽진구 시인 굉장히 점잖으시고, 네, 진지하시고 정말 큰 소리도 안 하실 것 같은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치셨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 양정자라는 그 여자 시인의 시 중에 그런 글이 있었어요.
맞아요. 진지하시고요. <laughs> 네. <laughs>
그 양정자라는 여자 시인이 영어 선생님인데, 그 시에, 지금 그 시를 제가 다 암송은 하지를 못하는데, 시의 내용이 뭐냐면 그 반 학생의 여학생인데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걱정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얘가 잘못되면 어떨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늘 마음에 근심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그 여학생의 종합장을 보는 거예요. 애들은 종합장에 막 이말저말 썼잖아요.
옛날에 썼죠. 네.
그런데 종합장에 욕이 가득해요.
네.
그런데 가득 욕이 쓰여 있는 걸 보고 양정자 시인이 내가 그 애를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되었다는 그러한 시를 썼는데, 제가 아주 오랫동안 기억하고 인상적이었던 작품이거든요.
않아도 되었군요. 아. 네. 네네.
그래서 몰래 키운 나를 먹여 살린 욕, 이 부분이 아주 눈에 갔고요.
네.
네. 그리고 또 그리운 문장 속으로 걸어 들어오는 그녀.
네.
<laughs>
아, 이 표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우리 문장이라고 하는 이 단어 정말 잊을 수 없죠.
네.
그리고 내 몸에서 나는 냄새, 그리고 마지막에 나는 늘 빈손이었다. 눈물을 담을 일을 빼고는 나는 늘 빈손이었다.
음.
라고 하는 것에서 정말 이게 마음이 그 뭐라고 그럴까요?
네. 네.
살얼음이 촥 깨지는 <laughs> 것 같은 그런 감동을 느낍니다.
네. 시의 경지라고 할까요?
<laughs>
이런 때에 쓰는 표현 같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음,
아주 인상적인 시 소개해 주셨고요. 우리 한 편만 더 감상해 보시지요.
네네. 그 김광원 시인이 시평을 쓰셨어요.
네.
시해설을 쓰셨는데 그분이 앞부분에 그 장그리에를 인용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그 프랑스 작가 장그리에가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서 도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되찾기 위해서 여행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인용을 했어요.
음. 음.
결국은 곽진구 시인이 쓰는 이 많은 작품들이 자기 자신을, 삶을, 그다음에 내면의 세계를 찾고자 하는 가는 여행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좋은 표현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담은 시를 한 편 더 소개를 해 주신다면은요.
네네. 126쪽에 보면 허물을 굽는 나무가 있어요.
네. 네.
네. 허물을 굽는 나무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허물을 굽는 나무, 곽진구. 깊은 계곡에서 내는 허무의 소리를 못 듣겠다. 잎 다 지고 열매 다 퍼주고 할 일 마친 나무들이 내는 소리, 그 몸속엔 기쁨보다 더한 쓸쓸함이 들어있다. 땅속 깊은 곳에서 길어올린 맑은 물로 어느 날은 풍요를 짓더니 오늘은 가난한 햇살들을 모아 허물을 굽고 있다. 빈 나무 아래 누우면 발밑 그림자를 황금 목걸이 마냥 꿰차고 스치는 햇빛 몇 점과 이승에서 맨 처음 터뜨린 꽃과 그 열매들의 환히 섞인 눈물이 뚝뚝 지면서 아릿한 추억으로 번져가는 이 고요를 나는 어쩌지 못한다. 슬픔도 달아 슬픔인 줄 모르고 기쁨도 낡고 삭아 기쁨인 줄 모르는 그저 무한량의 적막전에 들어 허무나 맛나게 씹어볼 뿐. 그것만으로도 나는 이미 축복을 받은 몸이다. 산 아래 별빛, 달빛까지 비껴가는 아주 깜깜한 밤중에 낙엽 덮인 산속을 걷고 있음으로 해서 낙엽 밟힌 소리가 내 인생의 여분의 길처럼 사각사각 희망의 소리를 구워 앞서 들려주는 걸 당장은 내 기도에 대한 기꺼운 화답인 것임에야.
아, 제목도 아주 <laughs>
네.
상징적이고요. 이렇게 시인님이 말하는 대로 자꾸 이렇게 귀를 기울이면서 그쪽으로 시인은 조곤조곤 조곤조곤 말씀을 하시고, 저는 이렇게 더 가까이 들으려고 막 이렇게 몸을 앞으로 숙이게 되는 그런 시입니다.
네. 아, 네, 네.
예. 아.
결국 이제 곽진구 시인의 보통 우리가 작품을 쓰면은 대체적으로 어떤 시적 허구라고 해서 거의 그 시에서 나타나는 많은 어떤 구상이나 뭐 어떤 실체나 대상이나 이것하고 자기 자신, 시인 자신을 이렇게 합일시키는 부분이 있죠.
네.
허물을 굽는 나무 그러면 나무, 아, 시인이구나. 시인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이렇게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곽 시인의 많은 시에서 나타나는 사실은 이 허무와 관련된 그분이 이 장자의 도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늘 관심을 갖고 또 생각하시기 때문인지 몰라도 많은 시에서 이 허무와 관련된 이러한 느낌을 받게 돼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뭐 슬픔, 사실은 기쁨보다는 쓸쓸함이라고 했는데 쓸쓸함, 슬픔, 눈물, 고도, 그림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시에 그림자처럼 정말 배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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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에도 그러한 것들이 다 좀 뭐라 그럴까 불필요하거나 부정적이거나 쓸모없거나 그러지 않고 시적인 그러한 풍요로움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다, 살아있다, 살게 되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무위의 도 이런 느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마지막으로 이 김이라는 작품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럼 한번 예, 소개해 주시죠.
그래서 이 시를
몇 쪽에 있는 작품이신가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22쪽입니다.
네네.
네.
김희, 곽진구. 봄날 내 몸에 꽃이 피었다. 나의 봄은 이미 끝난 줄 알았는데 고맙게도 싱싱한 꽃 대신 황금 동상에나 있을 법한 우담바라, 그 녹의 꽃이 핀 것이다. 말하자면 나의 낡은 노구에 꼭 맞는 신품종의 꽃을 바꾸어들고 다시 내 몸에 기꺼이 찾아든 셈인데, 생태학적 입장으로 보면 지금의 나는 녹의 꽃에 대해 양질의 밭이 된다. 늙음이란 사랑이 썩고 말이 썩고 생각이 썩어 부식이 잘 된 땅. 나는 지금 썩고 있는 것이다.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건 내 몸이 흙에 사린 것을 저 꽃이 먼저 알고 풍란처럼 향을 마지막처럼 풍겨내고 있는 것이다.
아, 늙음을 또 정의하셨네요.
네, 정말 이 경계와 수준을 <laughs> 가늠할 수 없는 그런 시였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음. 음.
참 붙여놓고 오래오래 이렇게 <laughs> 나이 먹어 갈 때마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꺼내어서 보감처럼 외우고 싶은 그런 시를 저는 오늘 또 발견을 해서 참 행복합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조미애 시인님, 이제 곽진구 시집 혼자 웃다 오늘 감상해봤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또 흘렀습니다.
네.
한 말씀 정리해 주신다면은요.
음. 네, 우리 곽진구 시인께서 표현문학상 이 출판권으로 이 시집을 출간하시게 되어서 더 마음이 뿌듯하고 다정하고 자꾸 손이 가고 또 시집도 참 예쁘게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앞에 있는 이런 문양들이 마치 곽진구 시인의 어떤 시 세계를 보여주나 하고 자꾸 또 들여다보게 되는 거예요.
네, 표지도 정말 잘 만드셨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제목도 참 좋습니다. 네, 오래오래 혼자 웃으시길 바라고 가끔은 웃음 함께 전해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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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림없는 즐거움의 세계를 저에게 설파해 주셨습니다. 곽진구 시집 혼자 웃다, 오늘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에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신 표현문학회장 조미애 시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